스페이스X 2026년 상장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떴습니다. 내부 지분 거래 기준 기업 가치가 약 8천억 달러, 한화로 따지면 1180조 원입니다. 이게 상장되면 우주통신업계 역사상 역대급 IPO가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다들 이 생각하시죠? 개미도 공모주 청약이 가능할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은 불가능입니다. 왜냐? 스페이스X는 아직 비상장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 주식은 국내 거주 투자자들은 공모 청약이 안 돼요. 그럼 비상장으로 살 수 없나? 이런 생각하실 텐데 이론상 방법은 있습니다. 외국 비상장 주식 거래 플랫폼을 통해서요. 하지만 조건이 살벌하죠. 미국 거주, 사회보장 번호, 최소 투자금 수억 단위, 국내 일반 투자자들은 현실적으로 거의 투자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우회 투자를 찾고 있어요. 미래에셋 벤처 투자 같은 경우에는 스페이스X에 실제 투자한 국내 대표 투자사로서 IPO 기대감에 주가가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코스타는 스페이스X의 주파수 계약 연결 거론된 기업으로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폭발적으로 받았고, 그 밖에 해외 펀드, ETF, 스페이스X의 지분이 담긴 사모펀드, 예를 들면 DXYG 같은 상품들이 있습니다. 정리하면 딱 이겁니다. 지금 당장 스페이스X 공모주 청약 안 됩니다. IPO가 실제로 터지고 상장이 되어야 국내 투자자들도 그때서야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 전까지는 투자사, 수혜주, 간접 펀드 등으로 우회 공략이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저 션타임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 리스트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구독 누르고 홈 화면으로 가면 보이는 구독자 전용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세요.